PacoWorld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코어팀의 얼마 전 파트너십 관련 공지가 있기도 하여 매우 긍정적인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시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파이코인과 아마존, 테슬라가 파트너십을 맺는다면? 암호화폐 시장은 물론 전 세계 경제에 어떤 변화가 올까요? 오늘 우리는 이 흥미로운 가설을 현실적으로 분석해보려 합니다. 파이코인이 아마존에서 사용된다면, 테슬라의 전기차를 파이코인으로 산다면 그 시세는 어디까지 오를 수 있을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파이코인이 어떤 암호화폐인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파이코인은 아직 mainnet을 오픈하지 않았지만 전 세계적으로 6천만 명의 pioneer들이 이 코인을 채굴하고 있습니다. 파이코인의 채굴 방식은 다른 암호화폐와 다르게 스마트폰으로 간편하게 이루어지며 이는 많은 사람들이 암호화폐 시장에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파이코인의 진정한 가치는 mainnet이 오픈되면 본격적으로 드러날 것입니다. mainnet이 열리고 거래가 시작되면 파이코인은 다양한 플랫폼에서 사용할 수 있게 될 것이고 여기서 바로 우리의 상상이 시작됩니다. 자, 이제 아마존을 생각해보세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전자상거래 플랫폼 중 하나인 아마존이 파이코인을 결제 수단으로 채택한다면 그 충격은 엄청날 겁니다. 아마존을 통해 파이코인이 결제된다면 파이코인의 유동성과 사용량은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입니다. 아마존에서 파이코인을 사용할 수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 파이코인의 가치는 어떻게 될까요? 수백만 명의 아마존 사용자들이 파이코인으로 결제할 수 있게 되면 이 암호화폐는 단순한 투자 자산이 아닌 실질적인 통화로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이는 암호화폐 시장뿐만 아니라 전 세계 경제에 큰 파장을 불러일으킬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파이코인의 시세는 최소 10배 이상 상승할 가능성이 큽니다. 아마존의 결제 수단으로 인정받는다는 것은 그 자체로 암호화폐의 상징적인 순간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테슬라를 생각해보죠. 테슬라는 이미 비트코인과 도지코인 같은 암호화폐를 다루며 시장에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그런데 만약 일론 머스크가 파이코인을 결제 수단으로 도입한다면, 테슬라 전기차를 파이코인으로 구매할 수 있다면 그 결과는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테슬라가 파이코인을 도입하면 친환경 기술과 블록체인 기술의 결합이라는 상징적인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는 전 세계적으로 미래의 결제 수단으로 암호화폐가 자리 잡게 만드는 계기가 될 것이며 테슬라의 이미지를 더욱 혁신적으로 만들 것입니다.
이런 시나리오에서 파이코인의 시세는 다시 한번 폭등할 것입니다. 아마존에 이어 테슬라까지 파이코인을 결제 수단으로 인정한다면 파이코인의 시세는 천정부지로 치솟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엄청난 변화가 발생했을 때 암호화폐 시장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먼저 투자자들은 아마존과 테슬라의 뉴스에 열광할 것입니다. 수요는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파이코인의 가격은 급등할 것입니다. 하지만 급격한 시세 상승은 항상 리스크를 동반합니다. 가격이 너무 빠르게 상승하면 시장은 조정이 필요하게 됩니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파이코인을 사들이면 버블 현상이 발생할 수 있고 그 이후에는 조정기가 찾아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또한 정부와 규제 당국의 반응도 매우 중요합니다. 암호화폐가 이렇게 큰 경제적 파급력을 가지게 되면 각국 정부는 새로운 규제를 도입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규제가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우리는 냉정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아마존이 파이코인을 결제 수단으로 도입한다는 상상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볼까요? 아마존이 단순히 결제 수단으로 파이코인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자체적인 블록체인 기술을 구축해 파이코인과 결합한다면? 블록체인은 아마존이 사용하는 방대한 데이터를 더 안전하고 빠르게 처리할 수 있게 도와줄 것입니다. 파이코인은 여기서 매개체로서 기능할 수 있죠. 그 결과 파이코인의 사용처는 단순한 소비자가 아닌 글로벌 비즈니스 환경으로 확장됩니다. 이런 시나리오에서 파이코인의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단순히 결제 코인이 아닌 비즈니스의 필수 인프라로 자리 잡는 순간 파이코인은 지금까지와는 차원이 다른 가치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테슬라는 전기차뿐만 아니라 에너지 혁신에서도 선두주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알고 있는 파이코인이 에너지 거래의 핵심이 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예를 들어 테슬라의 파워를 이용해 에너지를 저장하고 이 에너지를 파이코인으로 거래하는 시스템을 상상해보세요. 태양광 발전소에서 생산한 전력을 파이코인으로 판매하고 사용자는 파이코인으로 전력을 구매할 수 있는 시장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런 새로운 에너지 경제 시스템이 도입된다면 파이코인은 단순한 화폐가 아닌 미래 에너지를 주고받는 수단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그 가치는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뛰어오를 가능성이 큽니다.
이제 테슬라와 파이코인의 결제 시스템을 한 번 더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테슬라는 전 세계 전기차 시장을 선도하고 있을 뿐 아니라 친환경 기술과 결제 혁신을 결합하는 데에도 열심입니다. 만약 테슬라가 파이코인을 도입해 전기차나 자율주행 시스템을 구독 서비스처럼 결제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파이코인이 테슬라의 다양한 서비스와 연계된 구독 모델에 적용된다면 사용자들은 매달 파이코인으로 전기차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자율주행 시스템, 그리고 충전 요금까지 지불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파이코인은 전기차 시장의 새로운 결제 표준으로 자리 잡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아마존의 결제 시스템에서도 파이코인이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아마존은 단순한 온라인 쇼핑 플랫폼을 넘어 아마존 웹 서비스와 같은 거대한 클라우드 인프라를 운영하고 있죠. 파이코인이 아마존의 서비스 결제 수단으로 도입된다면 그 영향은 클라우드 서비스뿐만 아니라 아마존의 물류 시스템에도 미치게 될 것입니다. 만약 아마존의 모든 서비스와 거래가 파이코인을 통해 이루어진다면 이는 아마존의 수백만 명의 사용자와 기업들이 파이코인을 주요 결제 수단으로 채택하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과정에서 파이코인의 시세는 당연히 크게 상승하게 되겠죠. 아마존과 테슬라가 함께 파이코인을 도입한다고 상상해보세요. 전 세계 물류 시스템에서 아마존의 영향력과 전기차 및 에너지 혁신을 이끄는 테슬라가 힘을 합친다면 파이코인은 단순한 결제 수단 이상의 위치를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 파이코인이 아마존의 물류 시스템과 테슬라의 전기차 결제 시스템에서 동시에 사용된다면 글로벌 산업의 필수 화폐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이처럼 두 기업이 파이코인을 통해 새로운 경제 모델을 만든다면 파이코인의 시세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급상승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이코인의 미래를 생각해 봅시다. 아마존과 테슬라가 파이코인과 파트너십을 맺는 시나리오는 꿈 같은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암호화폐 시장에서 불가능은 없습니다. 파이코인의 잠재력은 이미 많은 사람들이 인정하고 있으며 그것이 현실이 될 가능성도 결코 무시할 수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파이코인의 미래를 준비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미래가 다가왔을 때 여러분도 파이코인의 성공적인 여정에 함께할 수 있을 것입니다. 파이코인이 아마존과 테슬라 같은 거대 기업과 손을 잡는다면 그 미래는 더 빨리 다가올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파이코인의 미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그 여정에 함께할 준비가 되어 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이 여정에 함께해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